이 부산에 거주 중인 7년 이내의 신혼부부 혹은 예비 신혼부부라면 반드시 이 전세대출 상품을 이용하세요. 800만 원 이상 대출이자를 아끼실 수 있습니다. 이 부산시에서 보증금의 90%, 최대한도 2억 원, 대출 금리를 1.5%라는 아주 말도 안 되는 저금리로 전세대출을 해주는 주거지원 정책이 있습니다. 이 정책은 2025년 12월 26일 기준으로 이 신혼부부 모두 부산시에 전입되어 있어야 하고요. 이 부부 합산 연봉이 1억 3천만 원이 넘지 않는 무주택자들 대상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. 특히나 이번 정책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심사한 후에 방을 찾아보시고 계약하고 대출 심사를 받으시면 되기 때문에 방 구하기도 굉장히 수월하고 임대인도 적극적으로 협조해 줄 가능성이 높아 이 리스크 없이 전세방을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. 내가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기까지의 지원기간은 1월 9일까지지만 이 매 분기별로 신청을 받거든요. 4월, 7월, 10월 초에 정책을 확인하시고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주거지원 정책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제 계정 팔로우 하시고 댓글로 신혼부부 남겨주시면 DM으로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